빛을 보시는 거예요. 새로운 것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런 시야분이 들어오시고 문서가 들어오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뭐든지 새로운 게 이렇게 올라갔다면 이렇게 올라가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혜빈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호랑이띠 십 년 운세입니다.
네.
선생님께서 대박나는 띠로 호랑이띠를 뽑아주셨는데 그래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호랑이띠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네. 네.
선생님 신점과 영점으로 사람들의 점사를 봐주시잖아요.
네.
호랑이띠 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감정들이 느껴지실까요?
일단은 호랑이띠 분들은 아무래도 리더십이 강하죠. 그리고 절대 지고는 못 살아요.
음,
<laughs> 절대 지고는 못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싸워서 이겼어요. 그러면은 싸워서 이기면은 아무래도 여유로워지죠. 그러다 보니 나태해져요. 내가 이긴 승자니까 사람들이 치고 올라오지 못하게 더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근데 밑에 있는 사람을 안 보고 위에 아무도 없으니까 나른해지고 게을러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조심하시면서 지나가셔야 되고, 그리고 위에 있는 사람들이 많고 리더십이 있다 보니까 위에 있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구설수도 많아요. <laughs>
음, 이제 본격적으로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호랑이띠 분들의 현재와 앞으로의 미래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일단은 지금 아직 갑진년이잖아요. 근데 지금도 호랑이띠 분들은 어느 정도 좀 문은 열려 있어요. 문은 열어가지고 조금 지금 찾아가는 단계? 내가 찾아가는 단계시고 시작을 하는 단계세요. 좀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오,
뭔가를 지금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이게 시작도 하고 준비도 하고 좀 그런 분들이 좀 많아 보여요.
어, 그럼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랑 창업을 조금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시나 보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을사년으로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빛을 보시는 거예요.
오,
이분들은 어, 새로운 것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시험운이 들어오시고, 내가 어떤 관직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런 분들은 또 그런 운도 들어오시고, 문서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문서가 들어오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뭐든지 새로운 게, 그리고 하나만, 하나, 한 눈만 팠던 사람들도 이제 다른 길로 이제 가셔가지고 거기서 빠른 빛을 보시고 있고, 그리고 을사년도 쭉 이어가서 이렇게 올라갔다면 이렇게 올라가시는 그런 을사년이 되실 것 같아요.
오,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좀 정리가 된다. 과거가 청산이 된다. 좀 이런 말들이 제일 많이 나와요.
오, 과거가 청산이 된다.
네.
어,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을사년으로 갈수록 점점 운기도 상승을 하게 되는 걸까요?
그렇죠. 운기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근데 이제 거기서 운기는 올라가지만 운기가 올라가니까 당연히 사람이 꼬이겠죠? 좋은 사람이 많이 들어와요. 근데 그 좋은 사람만 들어오면 너무 좋죠.
음, 맞습니다.
악인도 같이 들어오세요.
어, 근데 보통 시청자분들은 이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인지 아니면 해를 끼치는 사람인지 조금 파악하기는 조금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런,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에게 여쭤보면은 선생님은 확실하게 또 이렇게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렇죠. 그 기운을 저희는 느끼니까. 일반인들은 못 느끼지만, 근데 감이 좋고 좀 촉이 좋으신 분들, 예민하신 분들은 느낄 거예요. 아, 나한테 이 사람은 도움이 된다? 피해를 준다. 근데 그런 분들이 솔직히 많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오셔가지고, 뭐, 저랑 이 사람의 궁합은 어떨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희는 기운으로 다 그게 느껴지죠.
오, 이렇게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호랑이띠 분들이 그럼 하, 을사년에 조심해야 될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제가 그랬잖아요. 좋은 사람 들어오지만 악인이 들어온다.
음.
사람 조심하셔야 돼요. 그 악인, 나한테 들어오는 사람을 마냥 좋은 사람이라고 안지 마시고 한 번쯤 의심을 해보시고서는 그 사람을 안아도 안으셔야 돼요.
어, 그러면 그 사람 때문에 조금 구설에 많이 휩싸이게 되는 걸까요?
그렇죠. 그 구설만 오르면 다행인데 내가 일구는 것들, 내가 시작하는 거에 대해 방해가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은 정말 사람을 조심해야 되고, 그 외에 크게 조- 조심해야 될 부분은 없을까요?
제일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호랑이띠는 사람 조심이에요.
음, 이렇게 선생님께서 호랑이띠 분들을 대박나는 띠로 뽑아주셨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끝으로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어, 호랑이띠 분들은 참 열심히 달리세요. 내가 뭔가를 해야지 되고 항상 분주하시고 바쁘시고 그렇게 인생을 사시냐고 애쓰셨고요. 근데 이제 내년에 더 좋은 한 해가 될 거니까 사람만 좀 조심하시면서 앞으로 승승장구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싶어하고 풍요로운 인생을 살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혜빈궁주 선생님을 통해서 그 꿈 이루시길 바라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소중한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